아, 체인 좋네.
깔끔한 마무리합니다. 김웅빈 선수.
아하, 속절없이 너무 공격 시간이 짧습니다.
자, 야, 이거 평균 구속 130.
<laughs> 야, 이러면은 밑지는 장사예요.
이러면 이제 니퍼트가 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부담이 상당히 많이 되는.
그러니까 공격 시간 너무 짧은데.
예.
아하.
다시 가보자.
아까 1회에서는 제일 수훈갑 선수가 니퍼트죠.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죠.
예.
나 지금 내야 땅볼 안 가길만 바라고 있어요, 지금. 지금 플라이도 불안해, 플라이도.
김태균 좀, 예, 받는 연습 열심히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우선 저 김태균 선수는 유니폼 상의부터 좀 넉넉하게 좀 입었으면 좋겠어요.
아, 상당히 좀, 예, 여러 측면의 타이트함이 좀 있습니다.
네, 최대한 이렇게 살이 좀 빠져 보이기 위해서 입었는데 실패네요.
1회를 굉장히 잘 풀어냈었습니다. 2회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김용표 선수가 등장합니다. 지명타자.
오케이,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인성이 아니야, 인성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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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대장 맞았어, 대장.
괜찮아?
아예! 아예! 좋아!
직구 안 던진데 이제 직구 던진다.
왔다, 왔어! 못 풀렸어! 근데 내일 되면 병원 가야 돼!
뭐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 지태인 선수 지금 입이 얼어갖고 막 말을 많이 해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예.
자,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몸이 완전히 헛돌았어요.
지금 낫아웃 상태죠.
오케이, 오케이.
예. 몸이 완전히 헛돌았어요.
좋다!
아하.
와우! 오케이, 오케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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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케이, 나이스!
Finally, in the second inning, I think I was able to go out and throw strikes a little bit easier. So.
니퍼트, 예. 역시 니퍼트예요.
네.
예.
지금 상대 타자들이 좀 쫓기기 시작했어요. 예.
오! 오! 바로 때립니다. 초구!
오! 쓰라, 쓰라!
오! 바로 때립니다. 초구!
왔다, 왔다, 왔다!
역시.
와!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야, 다음에 더 뛰어간다.
아, 지금
53세 이루수인데. 정말 대단합니다. 아하.
최고네요.
공 스피드가 꽤 빨랐거든요. 오, 바로 잡네.
이제 나이가 티나는 거는 일루한테 공을 던지는데 체인지업을 던졌어요. 예. <laughs>
자, 니퍼트 선수가 이제 한 번 타수 돌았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자신감을 갖고 공을 던집니다.
아, 뭐, 무섭다, 무서워. 아, 3루만 노리는 것 같아, 폼이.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
예. 나한테만 오지 마!
오, 이거 괜찮아요. 예.
구위가 살아나고 있어요. 니퍼트 감 잡았어요. 네.
이게 성남 입장에서 가장 불편했던 시나리오거든요.
지금 이제 하체를 쓰면서 공을 끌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잘했다! 빨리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Nice pitch!
니퍼트!
Nice pitch! 하나 뭐 오케이, 오케이! Wow! Wow! 대박! 대박!
리퍼! 와, 역시 에이스!
1회 출발이 좀 난조였기 때문에 걱정들을 좀 했었을 텐데요.
오케이. Tomorrow
No chance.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Is okay?
I know I can't get back to 100% of that, but I want to get back to as close as that as I can. That way I don't let them down. So it's awesome. It feels really good, but then it's also like a little bit of pressure. So I don't let them down and also don't let my teammates down.
말씀드리면 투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네네네.
아, 지금 김홍빈 선수가 지금 아르바이트 시간이 됐다고 해서 예, 지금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급하게 투입이 됐거든요.
아하, 알바. 그렇죠. 예.
그래서 130까지 던지는 멋진 장면이 있었습니다만 투수 교체가 있고요.
네네네.
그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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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투수 체인지입니다. 29번입니다. 29번. 예.
독립구단이라고 그래도 이제 프로에서 있다가 나온 선수들도 있을 거고, 처음부터 이제 대학을 졸업했다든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프로를 못 간 선수도 있을 거고, 이제 마지막 끈을 못 놓고 마지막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때로는 애처롭기도 하고 진짜 그런 선수들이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팀 내에서 이제 박승수 선수가 팀 내 그 믿음을 굉장히 많이 받는 선수라고 그러는데요.
이름도 괜찮아요, 승수.
예, 그 말대로 승리를 좀 쌓아올릴 수 있을지.
예.
충분히 풀었나?
예, 100% 됐답니다.
자, 이번에 김태균 선수입니다.
아, 김태균. 뭔가 보여줘야 돼요.
이 한화 이글스의 영구 결번 슈퍼 레전드잖아요.
타점 한 3개에서 4개 정도? 그 정도는 해야 4번 타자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첫 홈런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기마 자세 타격 보면 여전하네요.
대한민국 야구 선수 중에 밀어치기를 가장 잘하는.
아, 그렇죠.
예.
예. 저 무광 헬멧은 멋이죠.
그렇죠. 이제 겉멋이라 볼 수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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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김태균 선수입니다. 우타자 최초 3,500루타를 달성했던 김태균 선수. 자, 워낙 또 김태균 선수가 선구안에 대한 또 장점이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실력은 정말 진짜라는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균이는 지금 쳐도 칠 텐데.
아, 김태균. 아, 김태균.
아, 지금 스윙 괜찮은데요. 예.
배트 스피드는 괜찮아요.
예, 베스트.
잘 돌린다!
아, 맞았어.
타이밍 좋고!
자, 파울 치고 있어. 하나씩 앞으로 간다, 이제.
사실 그 타구는 홈런이 됐어야 되는 타구였어요.
아쉽죠. 아쉽지만 어차피 첫 홈런은 제가 칠 거니까.
지금 투수가 좀 부담 갖기 시작했어요.
예.
예.
오. 그렇지! 예.
야, 출루율 살아있네, 출루율.
아! 나가면 좋아, 나가면 좋아.
나갈 것 같아.
그래요, 그래.
파이팅 좋고요.
역시.
야, 선구안의 신이죠.
역시 뭐.
네.
예, 출루율 머신답게. 예.
근데 좀 프로야구 선수가 볼넷 얻고 칼 들고 나가는 건 조금, 예, 조금 창피한 일이지만 그래도, 예.
예. 네. 아니, 근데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첫 출루고
아, 그렇죠.
네.
예.
또 자기가 또 아까 또 창피한 실수했으니까. 예.
첫이라는 이 단어가 중요하고 또 의미 있거든요. 제가 현역 때는 뭔가 이 퍼포먼스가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닌데 저도 모르게 그냥 와 막 이렇게 좀 환호를 했죠. 그래서 되게 간절했습니다.
이진영, 예.
자, 국민 우익수.
국민 우익수. 아, 수비도 좋습니다만 사실 또 타격도 사실 만만치 않은 선수입니다. 예.
정말 깨끗하게 치는 타자입니다. 예.
진영이 형, 이 땅 안 돼, 이 땅.
태교 2루 다 가서 꽈당해야 된다. 중간에서 꽈당하면 안 된다.
자, 이진영 선수.
예.
잡아라.
떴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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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 깊습니다만.
놓쳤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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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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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김태균 선수가 조금 스킵을 하면서 나와주면서 상황을 보면서 놓쳤을 때 나가야 되는데 너무 베이스 쪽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아하, 그렇죠.
아, 네.
아, 이거 1루에서 그렇죠.
설마 놓칠까 했는데.
지금 이제 경우의 수가 많이 나오거든요.
아, 태균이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태균 열 다 했어, 열 다 했어.
야, 첫 출루, 첫 출루. 야.
태균 퍼펙트 깼어, 니가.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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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출루왕 살아있어.
채태인 선수가 나옵니다.
예, 채태인. 작년에 은퇴했기 때문에 그래도 방망이 감은 있을 거예요.
저는 안타 한 3개 정도 칠 것 같은데요. 홈런은 당연히 치고요. 너무 완벽하게. 완벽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채태인이야말로 사실 이제 초반에는 이제 게으른 야구 천재라고 해서 사실 이제 재능에 비해서 약간 좀 기량이 뭐 만개하지 않는 게 아니냐는데 사실은 한국의 유턴에서 삼성에서 정말 중심 타자로서 큰 활약했었죠.
그렇죠. 입만 다물고 집중하면요 정말 엄청난 포텐이 터지는 선수인데 입을 열면은 집중을 못 하더라고요.
아하. 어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좀 진짜. 와, 이거 장난이 아니다.
볼이 빠른데?
너무 빠르다. 쭉 들어오네?
와, 볼, 와.
와. 와. 정확히 맞춰! 정확히! 채태인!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여기서 내가 야구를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 정신 하나도 없었어요.
서 있어, 서 있어, 태인아, 서 있어! 볼. 아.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아.
저 봐요. 예.
빠르게 나갑니다.
그래요. 우리 또 예능이니까.
네.
너무 창피하네요. 예.
좋아. 그게 문제야. 고개가 들리잖아.
항상 들렸던 걸 어떻게 하라고.
여기 와서 고치라고 이제 은퇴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연습 좀 했다고 했는데 이게 하나도 도움이 안 됐고 팀에 민폐를 끼쳐갖고 죄송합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조성환 나왔네요.
예.
예, 47살. 예, 롯데의 영원한 캡틴.
2루타 치는 능력이 정말 탁월했던 선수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 볼 좋죠. 너무 빨라.
아니, 직구가 확 휘어. 바깥으로 휘어 나가.
와, 오케이, 오케이!
맞는데 앞으로 안 가네. 앞으로 안 가.
확실히 나이는 못 속이네. 눈에는 보이는데 나오지를 않는구만.
근데 방망이 맞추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야, 사실.
맞아요. 지금 나와 있는 그 투수가 지금 성남의 지금 에이스 투수이기 때문에 아니 박승 선수를 흔들어만 놓는다면 오늘 경기 잘 풀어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요?
나왔네요. 나왔네요.
자, 나갔어요.
예, 돌았어요.
돌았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예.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예.
이래처럼 좀 포볼 나갈 수 있으면 포볼 나가고 해서 좀 모아, 모아.
선수들 주자 모으자.
뻥뻥뻥뻥 안 되잖아.
윤석민 드디어 예.
아, 윤석민 나오네요.
가자, 성민아!
프로야구 할 때도 한여름에 던져도 9이닝을 완투해도 땀 한 방울 안 흘리는 아이예요. 그렇게 공을 쉽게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약올라 죽어요. 그렇게 던져도 그냥 150 나오고 변화구란 변화구를 다 던지고 그 정도로 상대를 쉽게 요리할 수 있는 투수, 완벽한 투수였어요.
아직 10년이 지났는데도 깨지지 않고 있는 그 기록. 다승, 방어율, 탈삼진, 승률. 선발 투수가 할 수 있는 네 가지를 다 섞은 타이틀을 다 따낸 거죠.
기억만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환호해 주시고 이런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상상이 됩니다. 네. 마운드에 섰을 때만큼은 현역 선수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했어요.
시작됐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광주 제9 출신의 임상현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나이스 유차!
오케이, 오케이.
좀 괜찮나 보네. 공 던지네 그래도.
그 정도면 충분히 승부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많이 모아, 많이 모아.
예, nice ball, nice ball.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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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윤석민 선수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지금 구속이 잘 나오고 있는데요.
괜찮아요. 예.
구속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제구력이랑 변화구가 좋아야 되는데.
선배님 긴장하지 말고.
보여줘, 보여줘.
아야. 아예.
이제 맛깔나게 잡기 시작했어요.
윤석민 괜찮아요.
아, 그래 잘 던진다, 잘 던져.
자, 이제 조인성 선수의 미트 속으로 하나 더, 미트 속으로 하나 더. 아, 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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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볼넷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오케이, 오케이.
성현아, 더블.
자, 노성환 선수의 이 파괴력 있는 움직임에 대해서 어떤
아이고. 아이고.
제구가 조금 안 되고 있죠.
아, 이거 좀 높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이 안 나와.
선수 생활하면서 마운드에서 볼질을 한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스트라이크를 못 던져서 볼볼볼 한 적이 없는데.
아이고야, 제구가 안 되네.
와, 진짜 어떻게 공을 이렇게 던질 수가 있지? 결과가 안 나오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또 자신한테 화가 나고 막 얼굴도 못 들고 막 부끄러워가지고 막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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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씩.
윤석민 힘차게 달려.
이 야구로서 최선을 다해서 야구 선수로 다시 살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컸어요. 더 잘해야 되겠다.
에이, 에이.
그대로 중앙.
야야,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또.